안녕하세요, 허팝입니다. 여러분들 드디어 허팝이 가지고 왔습니다. 갤럭시 폴드
오늘 이 실험을 위해서 허팝이 새롭게
구입해왔습니다. 박스 스티커도 안 뜯어져 있는데 스티커 뜯고 오픈해 보겠습니다. 빠밤 빠밤 빠바밤. 자, 이렇게 열면 안에 흰색 상자가 있어요. 이 상자 뚜껑을 열면, 이야, 이것이 갤럭시 폴드입니다. 허팝이 전에 쓰던 건 여기 있어요. 이 갤럭시 폴드는 허팝이 쓰던 건데 이번 실험을 위해서 허팝이 새롭게 구입했습니다. 오늘의 컨텐츠 이십만 번, 이십만 번 접기 지금부터 실험 시작해 보겠습니다.
갤럭시 폴드를
여러분들 구독 한 번씩 좋아요. 일단 작동이 잘 되고 있어요. 자, 한 번. 자, 이렇게 접었다가 펼쳐야지 한 번입니다. 두 번. 자, 계속해서 해볼게요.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자, 일곱 번, 여덟 번, 아홉 번, 열 번. 계속해서 가봅시다. 열한 번, 열두 번, 구십구, 백. 자, 지금 백 번 했습니다. 전혀 문제가 없어요. 일단 잘 되고 있고요. 화면 보면은 픽셀이 나간다거나 문제가 되는 게 없습니다. 그럼 이제 천 번 가겠습니다. 구십팔, 구십구, 백. 와, 드디어 천 번 했습니다. 지금 천 번 했는데 만 번까지 한번 다이렉트로 갑시다. 이천오백 번 했어. 구십구.
구십일, 구십삼, 구십사, 구십오, 구십육, 구십칠, 구십팔, 구십구, 백.
자, 그럼 계속해서 가보겠습니다.
백.
오천 번 했어. 오천 번. 와. 구십.
구십일, 구십이, 구십삼, 구십사, 구십오, 구십육, 구십칠, 구십팔, 구십구.
만 번! 만 번 접었다 펼쳤습니다. 전혀 문제가 없어요. 모든 게 잘 됩니다. 근데 만 번 하고 나니까 이 가운데 선이 아주 미묘하게 눈에 띄는 것 같긴 해요. 핸드폰이 살아남느냐, 허팝이 살아남느냐, 가봅시다. 만 한 번. 육십칠, 육십팔, 육십구. 까먹었다. 칠십.
구십칠, 구십팔, 구십구, 이만 번. 아, 와, 손이 떨려. 와. 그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딱 일단 펼치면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화면 픽셀이 나간 것도 없고 아주 깔끔합니다. 잘 되고 있고, 카메라도 작동을 시키면 아, 작동 잘 되네, 잘 되네. 그리고 여기 인터넷을 딱 들어가도 인터넷 잘 돼요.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오늘 누가 이기나 해보자. 오늘 오늘 진짜 누가 이기나 해보자. 아, 잠 온다. 자면 안 돼. 구십칠, 구십팔, 구십구, 삼만 번! 와, 보시기 바랍니다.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화면 잘 나옵니다. 구십육, 구십칠, 구십팔, 구십구, 백! 사만 개! 구십팔, 구십구, 백! 오만 번! 아... 지금 여기 만 번, 이만 번, 삼만 번, 사만 번, 오만 번 여기 있습니다. 아직 갈 길이 멀어요. 자, 하나, 둘,
구십오, 구십육, 구십칠, 구십팔.
오만 구천구백구십구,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육만 번! 화면 잘 나옵니다. 화면 깨진 거 없고요. 전부 다 작동 잘 됩니다. 어. 그럼 다시 접었다 펼쳤다 시작해봅시다. 칠만 번을 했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잘 접히고 화면이 나간 거 없죠? 아주 깨끗합니다. 그럼 계속해서 가보자. 오, 여기, 여기. 어? 아, 아니구나. 아, 먼지구나. 아, 죄송합니다. 아, 먼지였네. 오호호. 구십오, 구십육, 구십칠, 구십팔, 구십구, 백. 아, 아, 아. 여기 보면은
핸드폰 문제 없습니다. 핸드폰 지금 픽셀 나간 거 하나도 없고. 왜 고장이 안 나? <laughs> 빨리 고장 나라고!
그만 좀 접고 싶어. 구만 한 번, 구만 두 번.
구십사, 구십오, 구십육, 구십칠, 구십팔, 구십구, 백! 와, 십만 번. 근데 핸드폰에 아무 문제가 없어. 기스한 게 없어요. 이제 좀 부서질 때 됐는데 <laughs> 그만 좀 접고 싶. 와! 계속 가봅시다. 어, 좀 쉬면서 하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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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어, 좋다. 구십오, 구십육, 구십칠, 구십팔, 구십구, 백! 십일만 번! 핸드폰은 쌩쌩하다. 부서지지가 않는 거지. 오늘 십이만 번까지 하고 잔다. 육, 삼, 육, 사. 아! 오, 문제 없다.
접고 펼치고 하는 것보다 떨어뜨려서 액정이 부서지는 경우가 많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래서 조심조심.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십오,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오십오, 칠십, 칠십일, 칠십일, 칠십삼,
구십일, 구십이, 구십삼, 구십사, 구십오, 구십육, 구십칠, 구십팔, 구십구.
십이만 번! 십이만 번을 접었는데도 끄떡 없습니다. <laughs> 계속 해보자. 십삼만 번.
구십칠, 구십팔, 구십구, 백.
오, 큰일 날 뻔했어. 큰일 날 뻔했어. 이거 떨어뜨릴 뻔했어.
칠, 팔, 구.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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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날 뻔했어. 또 떨어뜨릴 뻔했어. 손에 땀이 나서 핸드폰이 미끌미끌해. 오오오오오, 오, 또 떨어뜨릴 뻔했어. 아, 이거 떨어뜨려가지고 부쉈어야 되는 건가? 우와. 십사만 번. 구십팔, 구십팔, 구십구, 무려 십오만 번. 근데 아직 핸드폰이 너무 멀쩡해. 부서지질 않아. 열, 만, 와, 십육만 번.
사, 후, 후.
어, 어, 나온다. 십칠만 번!
핸드폰 전혀 문제없고 인터넷 잘 됩니다. 잘 찍히고 문제가 없습니다.
고장이 나야지. 이제 <laughs> 그만하지. 아, 계속해야 돼. 어, 핸드폰 저거다 펼치기 하니까 손이 너무 아파. 꿈에도 나오겠는데. 구십일, 구십이, 구십삼, 구십사, 구십오, 구십육, 구십칠, 구십팔, 구십구, 백! 야!
드디어 일팔공공공공 계산을 해볼까요? 하루에 오십 번을 열었다 닫는다고 가정을 하면 오십 곱하기 삼백육십오는 일 년에 만 팔천이백오십 번, 그러면 십 년을 하면은 십팔만 이천오백 번이 되겠네요. 이거 지금 십 년 동안 쓸 거를 몇 달 동안 다 열고 닫고 열고 닫고 해서 다 했어. 근데 화면이 멀쩡하다! 그러고 보면 이제 진짜 딱 십 년 된 것 같아요. 허팝이 군대 전역하고 아이폰 포를 쓰면서 스마트폰에 입문을 하게 되었었는데 십 년 사이에 이제는 스마트폰이 접혔다 펼쳐지는데 앞으로 십 년이 지나면 어떤 핸드폰이 나올지 몰라. 근데 이 핸드폰이 나올 때까지 이 갤럭시 폴드를 쓰더라도 화면이 이상해지지 않는다는 거죠. 근데 이거는 무려 갤럭시 폴드 원이라는 거.
이만 번 더 해가지고 총 이십만 번! 가봅시다. 어, 너무 오래 앉아있어가지고 허리가 아파서 좀 서서 할게요. 우와, 십구만 번! 어... 끝나간다! 손바닥에 근육들이 움직이질 않아. 칠십, 칠삼, 칠사, 칠오, 칠육, 칠. 어, 멀미 난다. 할 수 있어. 끝내야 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우와. 안 돼. 여기서 포기하면 안 돼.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사, 십구만 구천구백 번! 마지막 백 번 가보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기분이 너무 좋아. 드디어 끝이 아니. 드디어 허팝이 가지고 왔습니다. 사십오, 사십육, 사십칠, 사십팔, 사십구, 오십,
칠십사, 칠십사, 칠십오, 칠십육, 칠십칠, 칠십팔, 칠십구.
팔십 끝나간다. 십구만 구천구백구십일, 십구만 구천구백구십이, 십구만 구천구백구십삼.
사, 오, 육, 칠, 팔.
아, 이거 한다고 한 달 동안. 마지막!
오,
오, 펼, 펼, 펼쳤다 하면 잘 나옵니다. 아, 다 했다. 와, 일단 이십만 번 성공했고, 야, 보세요. 와, 이걸 다 일일이. 그럼 이제부터 확인해보자. 검사 확실하게 들어갑니다. 화면은 일단 문제가 없고, 카메라 딱 들어가서 찰칵. 화면 픽셀이 나간 거 없습니다. 화면 다 잘 나오고요. 유튜브 화면 틀었는데 전혀 문제가 없고, 지금 여기 보면은 빨간색 불빛이 있는데 이거는 이 영상을 찍고 있는 카메라 요거예요. 이십만 번 접었는데 여기 접히는 부분에도 자국이 심하게 생긴다거나 이런 건 없어요. 어쨌든 이렇게 갤럭시 폴드 이십만 번 접기 해보았는데 결과는 문제 없다!